조금 있다가 출발할 거고요. 출발해서 그런 다음에 이제 집에 가서 이제 고객들 정리를 좀 할 게 있어요. 정리가 안 돼가지고 제가 이제 그거 정리를 해서 이제 저 할 일 좀 하고요. 그렇게 하려고 오늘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제가 느낀 거는 뭐 파트너 관계십이 중요하다. 구호 준비!
예!
구호 시작!
윤미영.
윤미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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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윤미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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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laughs>
이진희 매니저님.
했어요, 저. 아, 저라고요? <laughs> 안 보여서 응원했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laughs> 저는 오늘 아이 병원 때문에 여기서 아마 듣고 나가면 미용실은 못 갈 것 같고, 오늘 오후에 그 이신의 옛날에 매니저 있었죠?
오, 네.
예. 그 친구 선크림 가지러 온다 그래서 잠깐 보고, 그리고 장현정 원장이 지금 단톡방에서 다 나갔어요. 근데 초대가 안 되더라고. 그래서 그거 알아보고, 오늘 이제 미용실 어차피 가야 되니까 그거 해결하고, 다른 거는 지금 없어요. 아, 그리고 오늘은 파트너는 기본부터 예뻐지자. <laughs> 네. 자, 구호 준비.
야!
구호 시작.
이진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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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이진희, 이진희, 이진희.
자, 이선아 매니저님.
저는 오늘 아까 파트너도 마찬가지게 그러니까 파트너도 예뻐지는 게 먼저겠지만 아직 제가 그 파트너 자리에서 예뻐지는 법을 확실하게 못 배우고 올라온 것 같아요, 매니저로. <laughs> 우리 윤채연 디렉터님 좀 더 쓰는 거를 <laughs> 좀 더 저한테 완벽하게 좀 전수 좀 해주시기 바라고요. <laughs> 조금 미흡한 것 같습니다.
대박, 대박.
<laughs>
아, 말 좀 들어봐, 제발. 바르라고 하면. 아, 나 진짜.
네, 아니, 이게 듣게 만들어 <laughs> 오늘 일정은 <laughs> 오전에 매주 오시는 저기 퇴계원에서 오시는 두 분 저번 주에 이제 등에다가 다피를 하신다고는 하셨었는데 사람 마음이 또 한 주에 바뀔 수가 있어서 오늘 오셔서 예, 좀 어떻게 잘 좋은 쪽으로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렇지.
그리고 어제 한 가지 말씀 안 드린 것도 한 사장님이라고 저 청담동에서 그 장사하시는 분, 그분이 약간 사업에 관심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번에 제품 몇 개를 사가지고 가셨는데 그 써보고 너무 좋으셨다고 얼굴이 너무 좋아졌다고 그러면서 어제 와서 되게 좋아하셨거든요.
오.
그러면서 주변에 정말 예쁜 동생분들, 아가씨들도 많고 다 이뻐지신데 욕심 있는 분들 아니냐.
오.
이거 언니만 언니가 일단 이뻐지고 나면 언니 주변에서 이거 진짜 부업으로 사업으로 하셔도 너무 괜찮은 아이템이니까 일단 언니부터 이뻐지자. 그랬더니 그러자고 좋은 반응을 보이셨었어요, 어저께. 오늘은 태경 분들 하시고 중간에는 별일이 없어요.
오.
그리고 저번 주에 이제 100만 원 티켓팅 하신 그 몸이 상당히 안 좋으신 그분이 저녁 7시 반에 관리를 오시기로 하셨습니다. <laughs> 저희 오늘 만약 끝나고 나면 넉다운 돼서 잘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이렇게 네, 오늘 저녁 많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식사 꼭 하시고 하십시오.
시작하기 전에.
<laughs>
오늘 일정은 이렇게 되고요. 자, 구호 준비!
야!
마무리해 주세요. 마무리.
마무리?
네.
오늘의 마무리?
오늘의 마무리. 확실하게 그러니까 파트너를, 그러니까 복제를 잘 시키려면 확실하게 파트너 자리에서 해야 할 일을 먼저 확실하게 익히자. 익히고 알려주자. 아니, 보여주자.
나부터 이뻐지자.
오케이.
자, 이뻐지자. 응원구 준비!
예!
야!
시작!
이선아! 이선아!
이선아!
이선아! 힘!
이선아!
<laughs>
저는 오늘 놀아요.
아, 축하드려요.
<laughs>
이따 점심 드시러 오세요. <laughs>
<laughs> 저는 오늘 인천에 가서 저희 아름답고 귀여운 전태영 마스터님하고 놀기로 했습니다.
아, 좋으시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그래서 맛있는 거 사주신다 그래서 얼른 가려고요.
아, 얼른 가세요.
네.
좋겠다.
그래서 오늘은 일정이 프리하고요. 저녁에 이제 9시에 지금 네트워크 대학 하고 있는 과정, 이제 오늘은 SNS 하신다고 하셔서 귀를 쫑긋하게 세우고 최대한 피곤하지 않게 해서 SNS 공부를 좀 많이 해가지고 또 우리 또 사업에 또 많은 영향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공부할 거고요. 그리고 오늘 마무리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일단 나부터 이뻐지고 나부터 이뻐지자. 내가 이뻐지고 나면은 사람들이 그냥 알아서 달라붙더라고. 그래서 일단 나부터 예뻐지고, 그리고 조금 더 저는 좀 욱하는 게 있으니까 좀 욱하는 거 좀 내려놓고 친분 쌓기를 가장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서 친분 쌓기 잘하고, 지금 이선아라는 애가 있어요. 걔를 좀 더 이쁘게 하자.
<laughs>
입니다. 자, 구호 준비!
야!
야! 구호 시작! 윤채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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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채원! 힘!
오늘 정말 정확하게 비슷하게 이제 아침 조회 시간을 마칠 거예요. 더 하고 싶은 말씀 있거나 내일 조금 더 듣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 이선아 매니저님 있으신가요?
네.
내일 좀 더 필요한 거.
없습니다.
아! 진수님.
네.
그거 왜 안 올려주세요? 매일 올리는 거.
아, 잊어버렸어요.
제품.
안 하고 있다가 하려니까 잊어버렸어요. 올리겠습니다.
저 어제 목 길어질 뻔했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오늘 지금 끝나고 올릴게요. 그리고 지금 이거 끝나고 10시에 저희 제품 교육이 있어요.
제품.
그 breakout으로 하니까 들어오셔서 제품 공부하실 분 보시고요.
네.
이게 꺼질 수 있어서.
하실.